자, 보세요. 수열 A에는 뭐 다음과 같이 뭐 약속 정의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항의 번호 에이엔의 항번호가 루트 n, 즉 항번호가 근호를 벗기고 뭐가 된다? 자연수가 된다라는 거니까 결국 n이 뭐가 된다? 자, 어, 완전 제곱수, 그지? 일, 사, 구, 십육, 점점점 이런 애들. 그러면 이제 그 완전 제곱을 벗기고 나온 자연수의 값이겠지. 결국 루트 n이 자연수니까. 루트 n이 자연수가 아니면, 즉 n의 항의 번호가 완전 제곱수가 아니면 다 영이야. 그런데 오십 이하의 자연수 i. 여기서 중요한 건 i가 마지막 번호라는 거지. i. k는 일에서부터 시그마. 그래서 저 규칙으로 나오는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i번째 항까지 더한 어, 합과 i 플러스 일 번째 항까지 더한 합. 그런데 이와 같은 대소관계. 그러니까 이런 의미를 니네가 뭐를 해야 돼? 당연히 또 추론을 해야지. 그래서 그런 i의 최대값을 m이라고 한다. 그래서 m값 찾고요. m값 찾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요 m까지의 니네가 찾은 an, 즉 에이케이의 규칙으로 이제 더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뭐 니네가 어, 항의 번호를 뭐 n으로 했을 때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이의 제곱이니까 니네가 뭐 사로 생각하고요. 삼의 제곱이니까 구라고 생각하고요. 뭐 알아서 하세요. 뭐 사의 제곱, 그죠? 어, 사의 제곱 십육. 자, 오십까지를 했으니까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칠의 제곱 칠, 칠이 얼마? 사십구, 그리고 오십까지 갈 수 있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이해됐죠? 뭐 이놈도 그냥 일의 제곱 할게요. 그러면 이 안에는 항번호가 이하고 누구? 삼, 사니까 오와 오에서부터 팔까지, 구니까 여기 십에서부터 십오까지, 자, 여기 십육이니까 여기 십칠서부터 여기 사십팔까지. 물론 이 안에 뭐 완전 제곱으로 돼서 다시 나오는 애들도 물론 있겠지. 하여튼 이런 생각을 니네가 해야 될 거야. 그래서 이제 보세요. 자, 여기 얘는 이제 에이 원이지. 에이 원은 루트 일이니까 일이 돼서 얘는 그대로 일이 됩니다. 물론 루트 일이야. 그 다음에 얘는 A 누가 되는 거야? 사죠. 근데 에이 사인데 얘가 루트 사가 되니까 얘는 누구로 나와? 이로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에이 구. 에이 구는 루트 구니까 얘는 삼으로 나오고요. 에이 사는 에이 사랜다. 에이 십육, 사의 제곱 십육은 사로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점점점에서 여기가 이제 사십구가 돼서 A의 사십구면 칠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런 애들 있잖아. 이런 애들은 에이 투, 에이 쓰리는 모두 그냥 빵입니다. 마찬가지. 이해되지? 에이 오에서부터 에이 팔까지는 다 빵입니다. 이해되죠? 어, 이런 애들이야. 그러면 일단은 어느 정도 이 문제에서 우리한테 추론해 보라고 생각해 보라고 한 것들은 다 생각한 거고요. 자, 이제 요 의미를 해석해 봅시다. 어? 그러면 뭐 예를 들면 생각해 봐. K가 일에서부터 아이 일까지, 즉 에이케이를 더했다? 그러면 얘는 에이 원이고요. 에이 원은 어차피 일이니까 일이야. 그러면 생각해봐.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에이케이를 했어. 그러면 얘는 원래는 에이 원, 에이 투인데 에이 투는 어차피 빵이니까 에이 원이 일이 돼서 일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디서 변하겠냐고요. 시그마 K는 일에서 삼까지 에이케이. 얘도 그대로 일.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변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럼 어디서 처음 변하겠어? 에이 사가 이가 더해지는, 에이 사가 이가 더해지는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사까지 에이케이를 했을 때 에이 원 일, 에이 투, 에이 쓰리 다 빵, 에이 포 이가 돼서 여기 일 더하기 이 요렇게 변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야. 이런 애들. 대충 느낌이 왔지? 이해됐죠? 어. 요 안에 있는, 이 안에 있는 나머지 애들은 어차피 일로 변함이 없고요. 그 다음에 변하는 건, 어, 여기서 변하는 거야. 사에서 변해. 여기까지 느낌 알겠어? 그럼 이런 식으로 니네가 가. 이렇게 변해. 근데 찾으라는 건 그렇게 되는 이 i 번호의 무슨 값을 찾으라는 거야? 최대를 찾으라는 거니까, 어? 그렇다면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마지막 변하는 게 얼마야? 사십구입니다. 마지막 변하는 게 사십구니까 얘가 어디까지 가야 돼? 아, 여기 사십팔까지 가서 에이케이가 되면, 그러면 얘는 사십팔까지니까 칠 전까지. 그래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점점점에서 육까지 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칠의 제곱, 칠의 제곱인 사십구까지 에이케이를 하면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칠까지가 되니까 변하잖아. 이쪽이 더 크게 되잖아. 그래서 변하니까 마지막 i의 번호, 이 마지막 항 i가 사십팔일 때가 뭐가 된다? 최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m 값이 나온 겁니다. m 값이 어디까지? 사십팔이라는 게 나왔고요. 자, 이제 m이 나왔기 때문에 니네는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어디? 사십팔까지 에이케이는 앞에서 한 대로 일에서부터 육까지의 합이 됩니다. 일에서부터 자연수 육까지의 합이 됩니다. 얘는 이제 여섯 개고요. 일, 육, 칠이니까 삼, 칠은 얼마? 이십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 문제 최종 답은 사십팔, 이십일 더했으니까 육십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되는 문제. 뭐 시그마의 표현으로 했지만 이 문제는 사실은 시그마 문제라기보다는 이런 문제에서 출제자가 너희들한테 주는 이 추론해보라는 이 의미를 파악하는 문제였던 거지. 됐지?